안녕하세요. 돈패닉입니다.
님 안 보여요.
그래요? 그럼 나 안 할까? 나, 나도 나오게 해주면 안 돼?
님 나와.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돈패닉입니다.
돈패닉입니다. 벌써 팬이고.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바이크 용품, 이제 헬멧과 그 안전 장구류들을 직접 보고 사이즈를 확인하기 위해서 용산에 위치한 오토모토 매장에 와 있습니다.
촬영을 허락해주신 오토모토 감사합니다.
바로 바로 또.
지금 헬멧이 많은 종류가 있는데 이 맨 아래에 있는 게 오픈 페이스, 아예 얼굴이 이제 노출되어 있는 오픈 페이스고, 이 위에는 부르는 명칭 여러 가지인데 그냥 제트모라고 오픈 페이스랑 좀 구별되게 부를 수 있게 제트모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위에는 이제 오프로드 헬멧, 아예 이제 챙, 챙이나 고글이 따로 없이 쉴드가 없는 모델이고, 이건 이제 듀얼 헬멧이라고 해서 이 바이저를 떼면 그냥 풀 페이스로 쓸 수 있고, 바이저를 끼고 이 쉴드만 또 따로 빼지거든요.
음. 어. 음.
그럼 이제 그냥 오프로드용이 헬멧이 바로 되는 거죠.
음. 음.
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시스템 헬멧이라고 하거든요.
아, 음.
이런 식으로, 예, 턱 부분이 열리는 식.
음.
비교적 무거운데 <laughs>
음.
안 되는데요?
네, 이제 오픈 페이스랑 풀 페이스를 겸하는 거죠.
음.
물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열고 달릴 수는 없는데 그 이렇게 아.
음. 음. 음.
<laughs> 나도 본 적은 있어. <laughs> 일반적으로 이제 풀 페이스 얼굴 전체를 다 감싸주는, 네, 턱까지 다 있어요.
턱까지요? 음.
이렇게 헬멧 보실 때 이런 이 chin guard라고 있거든요.
네. 음.
턱 가드인데 이게 빠지는 부, 부분이 있고 아예 없는 모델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음. 그런 것들까지 좀 디테일하게 보시고 고르시면 한번 이제 써볼까요?
음.
그럼 이제 영님께서 어떤 헬멧을 써보시고 싶으세요?
저는 풀 face.
Full face.
우리는 무조건 풀 페이스 추천하죠.
그쵸, 맞아. 입문, 입문 헬멧으로는 풀, 무조건 풀 페이스예요.
안전성 때문에. 응.
근데 여름엔 안 더워요?
덥긴 덥죠. 덥긴 더운데 여름엔 뭘 써도 더워요.
음, 그래도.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 바이크 타시다 보면 바이크 기추도 할 수 있고 기변도 할 수 있고, 이제 바, 헬멧도 그 하나로 계속 쓰지 않아요.
어,
헬멧도 결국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떨구는 것 때문에도 바꿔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가장 딱 처음에 입문하는 헬멧을 괜찮은 풀 페이스를 쓰면 그 다음에 뭘 사든 상관없어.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 처음부터 오픈 페이스 이런 거 쓰면 이제 헬멧 방황하기 시작해요.
음, 아,
<laughs> 막 이거저거 중복 투자 엄청 많이 하고.
맞아.
아,
그래서 처음에 가능한 조금 비싸더라도 중급 이상의 헬멧을 풀 페이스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어, 음, 음.
그러면
진짜 여기 갈린다고요.
어, 네.
<laughs> 여기 갈리면 안 돼요.
안 돼.
입문 시기에 가장 그 사고율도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 생각했을 때 풀 페이스가 좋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영님을 이거 홍진 씨엘에스티 아주 그냥 국민 헬멧이라 불리는 그런 여성분들은 대부분 이제 매장 가면 스몰이나 미디움을 추천해줘요.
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그 사이즈를 내가 재봤다고 해서 모든 헬멧마다 그 사이즈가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직접 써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내가 보는 방향에서 이 턱, 턱 부분 대시고 턱, 네, 이 턱 끈을 양쪽으로 타이트하게 당겨주세요. 타이트, 타이트하게 당겨주시고 이 머리 위부터 이렇게 쓰듯이 당기시고 이렇게 쓰시잖아요. 그러고 턱 부분을 더 이렇게 아래쪽으로 네, 당기셔요.
음.
어때요? 어때요? 좀 불편해? 불편한 건가? <laughs>
도리도리 해보세요.
이렇게 헛돌지 않으면 여기 볼 쪽은 좀 줄이, 줄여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는 되는데 뼈가 아픈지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볼이 살이 늘리는 게 아니고 뼈가 아픈지.
뼈가 아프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영님은 홍진의 라지 헬멧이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그 같은 홍진이라도 모델별로 또 사이즈가 다를 수 있거든요.
볼뼈가 터질 것 같네요. 근데 원래 그래요.
음.
볼 패드는 쓰다 보면 결국 순해질 거예요.
음.
처음에 볼 너무 이렇게 눌리는 게
여기 보면서 눌려주세요.
<laughs> 벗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타이트하게 해서 앞으로 쑥 벗으셔야 돼요. 안 돼, 안 돼. 그렇게 벗으시면 안 돼.
어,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벗으시면 아파. 내가 너무 아파.
아, 괜찮아요?
네.
응. 다행이다, 다행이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얼굴이 다른 다른 데는 괜찮은데 룩이 걸려서 룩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룩은.
그렇게.
음.
그냥 쭉 내리시면 돼요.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어.
음.
그리고 실시하시면 이건 어때요, 사이즈가? 돌진 않아요?
이거는 딱 맞는 거.
근데 이것도 조금 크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요?
그렇진 않아요?
이거 헬멧을 잡고 이렇게 해보세요. 큰 거예요.
움직여. 음, 큰 거.
큰 거예요, 이거.
더, 더, 잠깐만.
됐나?
머리에 힘줘요.
더 해야 돼?
머리에 힘줘요.
아. <laughs> 근데 얘도 큰 거 같아요.
음.
앞에
바라클라바 때문에
코 안 나왔죠? <laughs>
죄송해요. 냄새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비염이에요. 음.
음, 얘는 좀 더 딱 맞으시는 것 같네요. 이렇게 잡고 위아래로 해보세요. 아, 그래도 더
큰 거 같아. 큰 거 같아. 스몰 큰 거.
뭐지? 저는 볼은 맞았는데 여기 앞뒤가 남았거든요, 이 헬멧이. 근데 제가 소, 이거 샤크 엑스스몰을 써봤는데 여기가 너무 아파서 엑스스몰은 못 쓰고 이거를 그냥 사게 됐어요.
음. 음.
어쩔 수 없이.
사이즈 작으면 헬멧 구하기가 이제 어려워.
그래서 알아이 쇼에, 알아이가 그래서 맞춤 쇼에이 쇼에이가 맞춤 서비스를 해주거든요.
쇼웨이, 쇼웨이. 어.
아, 진짜요?
퍼스널 피팅이라고 해서 그, 그 더
여기 뭐 여기 부족하면 여기 더 넣어주고 막 이런.
한국에서 해줘요?
덧대는 식으로 그냥
네, 해줘요.
음.
스몰 쓰셔도 되긴 하는데
음.
이거 써봐요, 이거 이거 엑스 스몰이에요.
엑스스몰에 한번 도전.
오, 엄청 작아.
썼는데 썼는데 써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쑥 넣어.
하나, 둘, 셋. 훗!
우와! 우와!
이, 이거 어떻게?
그냥 이렇게 넣어.
어? 뭐야?
어머, 어떻게 넣었어?
엄청 엄청 신기해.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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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좋다.
어, 들어가잖아요. 그죠?
정말 부럽다. 저 안 아프다고 한 사람 처음 봐요. <laughs>
<laughs> 여기 다 보고 자랑해주세요. 이거 제 헬멧이에요, 님들. 저 이번에 새로 샀어요.
아, 이쁘다.
그리고 일반 이런 용품 매장에서 특히 이제 오토모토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다 이제 K 인증 받은, 검수 받은 모델들이라서 그런 걸 이제 그러니까 용품 매장에서 살 수 있는 건 그런 걸 믿고 살 수 있는데 인터넷으로 사실 때는
음. 음. 음.
아, 뭐 취향 차이니까 사람마다 달라요.
그런 게 이제 좀 검증이 좀 별도로 내가 찾아봐야 되는 거죠. 그 헬멧이 어느 정도 등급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 음. 여기 이쁘기만 하고 헬멧 기능이 <laughs> 없다 했잖아요. 그럼 그 기능이 뭐 어떤 건지?
근데 그, 그런 게 막 차이가 심하다 그러더라고요.
뭐가 안 됐지?
주행풍 뭐 이게 달리다 보면 이제 소리가 엄청 심하게 들린다거나 클래식 헬멧들은 그런 걸 잘 잡아주지 못한다던가 또 있고.
어, 그, 그러니까 그 일반적으로 클래식 헬멧이라고 불리는 건 진짜 그 초기의 헬멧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냥 레고 헬멧 같은 그런, 그런 게 이제 클래식 헬멧이라고 불리는, 걔한테는 더 이상의 기능을 바랄 수가 없죠.
음. 음. 막, 막 이런 거 보면 이런 것도 열려서 여기에 여름에 시원하라고 여기 바람 통하라고 이런 거거든요.
그 모양을 유지하려면. 그런 이제, 예, ventilation이라고 비싼 헬멧들은 이런 연구를 해요.
이런 것도 없죠. 클래식은. 음.
인체 공학적인 막 바람이 어떻게 통하고 하는 그런.
음.
그러니까 기능이 없는데 비싸다 그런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비싸.
이제 헬멧 봤으니까 헬멧에 부착되는 블루투스 또 여러 브랜드가 있어요. 여-, 많은 브랜드가 있는데 세나가 이제 가장 좀 대표적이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 이렇게 서로 인터콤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연결해서 듣기에도 같은 기종의 블루투스를 쓰면 훨씬 더 수월하고 음질도 좋게 들을 수 있어서 그래서 좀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
아,
세나가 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도 써야지 하는 식으로. 가성비 좋은 이십 에스 이거 많이 쓰시고.
어, 그래도 비싸다.
음, 비싸.
비싸요. 세나 비싸요. 세나 너무 비싸. 근데 싼 것도 있, 있잖아요. 뭐 비모토나 이런.
어, 빈모토는 있는데 그건 진짜 근데 들어보면 음질 차이가 확 나요. 서로 이제 연결해서 듣는 인터콤 음질도 확 떨어지고 안 되는 모델도 있고 저렴한 모델들도 있으니까.
처음 입문할 때부터 세나 사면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 저 그냥 이어폰 끼고 다녔거든요. 사실 이어폰 끼고 다녀도 굉장히 거추장스럽지만 할 수, 할 수 있는 일.
그러니까 블루투스 이어폰 끼거나 그러겠죠.
어, 뭐 이어팟, 에어팟, 어.
저도 에어, 에어팟 끼고 다녔는데 근데 헬멧 벗을 때 사라질 수 있어요. 정말. <laughs>
이제 보호대는 일반적으로 무릎이랑 팔꿈치 보호대를 음. 기본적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보호대 선택할 때 중요한 게 물론 이제 브랜드 있는 모델들 선택하면 좋죠. 근데 이게 금액대도 비싸니까 이런 건 안 된다 싶은 거는 그 스케이트보드 헬, 그 보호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음, 무릎만 보험.
근데 네, 무릎만 보호되는 거는 지금 만져보시면 얘가 이렇게 하드 쉘이라고 해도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꺾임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플라스틱, 진짜 광택나는 플라스틱 그런 재질은 충격이 있을 때 그냥 빠개져요.
음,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여기에 박히는 거예요. 무릎에 박히는 거예요.
어.
어.
<laughs>
그럼 이제 그냥 찰과상 될 거 수술해야 돼요. 그런 보호대는 사시면 안 돼요. 절대.
아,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게 에이지비 스포츠. 이게 가격대도 저렴하고, 글러브는 이제 여름용, 겨울용, 그냥 봄, 가을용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가능한 이 여기 이렇게 팔, 팔 손바닥 부위에 이렇게 이런 식의
아,
음,
어떤 이런, 이런 식의 이렇게 보호되는 곳이 있는 게 좋아요.
음,
왜냐면 넘어졌을 때 솔직히 손, 손가락 이렇게 골절되거나 하는 건 막아줄 수 없어. 어떤 장갑을 끼더라도 절, 그게 안 돼요.
음,
근데 이게, 이게 왜 좋냐면 넘어졌을 때 구르게 되면 제일 많이 다치거든요. 미, 미끄러진다 그래야 되나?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슬라이딩 해줄 수 있는 그런 거 보시면 가죽이랑 텍스처랑 되어 있잖아요.
슬라이딩.
이런 걸 이제 봄, 가을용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전체 메쉬 되어 있는 여름용 글러브.
음, 아,
이 손바닥부터 얘도 여름용인데도 이게 이제 이렇게 도톰한 겨울용. 보온 기능이 있긴 하죠.
이런 게 예쁘죠. <laughs>
장갑 고를 때 그냥 손가락 끝은 솔직히 안 맞아, 안 맞아도 크게 상관없어요. 좀 남아도 괜찮은데 보면은 여기, 여기 손, 손볼?
여기.
이 부분이 남으면 안 돼요.
음,
아니 이게 안 남아야 장갑이 자기 손에 딱 맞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작은 장갑을 끼면 이렇게 주먹을 쥘 때 여기 protector가 살을 눌러서 아파요. 그래서 어 이제 주먹 꼭 쥐어보고 이렇게 잼잼 해보고 사셔야 한다는 것.
음,
다쳤을 때 제일 많이 다치는 게 이제 머리, 머리, 팔꿈치 뭐 이런 데니까. 근데 발 진짜 제일 많이 다쳐요. 그 제꿍 하더라도 바이크에 끼면 발이 제일 먼저 깔리기 때문에
음,
맞아.
네, 제일 좀 놓치기 쉬운 부분이 이런 아예 이제 뭐 모터사이클용 부츠를 사셔도 되는데 이거 솔직히 되게 비싸거든요.
네.
음. 얘도 지금 이십칠만 원, 막 삼십만 원 거의 이래서 팔 인치 안전화 있어요. 컵 보호되게 이렇게 하드 커버로 되어 있는 그런
네.
슬프게도 안전화도 사이즈가 잘 없어요. <laughs> 네, 이백오십까지는 잘 나오는데 그 이하는 찾기 힘들어요.
라쿠텐 일본 안전화는 삼십부터 나오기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일본 사이트들 직구하거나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꼭 단단한 워커라도 신는 게 좋겠죠?
음, 그렇죠.
닥터 마틴이나 팀버랜드 같은 거?
어, 음. 호킨스 뭐 되게 많죠.
난 운동화 신었는데 오늘.
뭐
<laughs>
제 거 방수돼서 좋아요.
어?
신발 자랑하는 시간인가요? <laughs> 저 팀 거랬는데.
이게 지금 뭐지? M일 거예요. 아, 스몰 사이즈, 나, 코미는 X small까지 나오거든요, 대부분.
바이크 뭐 살 거예요? 빨리 사세요.
나 왠지 슈퍼커브 살 것 같아.
아, 진짜요? <laughs>
맞는 거.
어, 영님은 이거 이거 사셔야 돼. 오만 원, 오만 원이네?
어, 어.
이거 좋다.
이거 살만해.
이거 사, 이거 사.
응, 이거 사야겠다.
어.
저
어, 노란색 있어!
어?
빨리 자랑해주세요.
코미네 샀어요.
오늘 사셨어요.
노란색 스티치가 되게 이뻐요.
어, 예쁘다.
와, 예쁘다.
슈퍼커브 노란색이랑 너무 잘
축하합니다.
혹시 이것도 조금
어울릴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있어요? 어떤 게 더 예쁜가요?
아, 보호는 스몰이 없어요.
아, 정말요?
이거요.
어. 이 소비욕.
<laughs>
나 어제 월급 들었단 말이야.
그럼 사야죠. 그럼 사야죠.
이분 사는 것도 찍어드려요. <laughs>
저는 이거 살게요. 약간 충동구매죠.
네.
이거 찍어볼게요.